시 마을공동체지원센터에서 마을살이와 마을공동체 활동에 대한 책들을 소리로 읽어드리는 듣고 볼 책입니다. 저는 듣고 볼 책의 진행을 맡고 있는 바바입니다. 오늘도 연현님이 함께해 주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할 책들은 혁신이라는 단어와 관련 있는 책들입니다. 모두가 디자인하는 시대, 사회혁신을 위한 디자인 입문서와 줄리엣과 도시광부는 어떻게 마을과 사회를 바꿀까입니다. 공동체와 혁신 혹은 변화라는 것이 조금 어울리지 않는 단어인 것 같아요. 내 필자인 에치오 만치니님과 윤찬영님이 읽는 글을 읽다 보면 저절로 고개가 끄덕여졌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책은 모두가 디자인하는 시대, 사회혁신을 위한 디자인 입문서입니다. 필자인 에치오 만치니님은 오랜 세월 지속가능한 사회를 위해 필요한 디자이너의 역할을 연구하고 실천해온 사회혁신가입니다. 이 책을 통해 디자인과 지속가능성을 향한 풀뿌리의 혁신이 만나는 지점에 대한 연구 경험을 다양한 방법과 사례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책에서 공감 가는 부분이 많았습니다. 연현님은 어떤 부분에서 공감이 있으셨을까요?
이 책의 배경을 설명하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그 부분을 잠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책의 배경이 되는 것은 우리 시대가 직면하고 있는 거대한 변화이다. 인류가 지구의 유한한 자원과 한계를 직면하고 가능한 자원을 최대한 활용하기 위해 네트워크를 활용하기 시작하는 변화의 과정. 이미 몇 가지 특징이 드러나고 있는 변화의 움직임으로부터 새로운 디자인 시나리오의 윤곽을 그려볼 수 있다. 이 시나리오는 지역성을 추구하면서도 세계를 향해 열려있는 문화, 생산과 소비의 거리를 줄이며 일의 가치를 재규정할 수 있는 회복력 있는 기반 구조, 여기서는 분산형 시스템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회복력 있는 기반 구조를 바탕으로 한다.
그 분산형 시스템이라고 하는 게 조금 새로운 개념인 것 같아요. 혹시 그 분산형 시스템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주실 수 있으세요?
네, 분산형 시스템이라는 거는 세계화 중앙집권 거대 자본으로 인해서 생긴 사회의 그 복잡성, 해결할 수 없는 그 문제의 복잡성, 이런 것들의 해결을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까 생각할 때 작은 것에서부터 시작해야 된다. 그래서 지역에서 마을에서 이런 것들을 시작할 수 있고, 그런 분산형 시스템이 구축되어야만 궁극적으로 회복력이 있고 지속 가능성이 생길 수 있다. 이렇게 책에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분산형 시스템을 유발할 수 있고 혁신을 도모할 수 있는 이 디자인은 기존의 디자인과는 좀 차이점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이 디자인은 모든 영역에 다 해결되는 것으로서 문제 해결과 의미 생산으로서의 디자인, 그래서 장소의 디자인이 될 수도 있고 활동의 디자인이 될 수도 있고 서비스의 디자인, 전략 디자인, 모든 면에서 디자인이 다 가능하고 그리고 모든 사람에게는 새로운 것을 볼 수 있는 시각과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 변화를 추구하고 있는 욕구가 모두에게 내재되어 있다는 점에서 모두가 디자인하는 시대라고 저자가 얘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욕구가 모두에게 내재되어 있다라고 하는 거는 적극적인 참여, 주체성을 얘기하는 이 공동체 활동 안에서 되게 중요한 표현이었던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적극적이고 참여적으로 행동할 수 있을지 되게 고민이 많으신 것 같아요. 모든 사업을 할 때마다 혹은 활동을 할 때마다. 이건 저도 고민되는 지점이었거든요. 그 지점에 대해서 에치오 만치니님은 사람들이 보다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야 하며 혁신적인 디자인은 자연스럽게 참여를 이끌 수 있다고 합니다. 참으로 난이도가 이만저만 높은 게 아닌 <laughs> 표현인 것 같아요. 참여자가 적극적일 수 있는 생태계, 그 생태계에 대해서 조금 힌트를 주실 수 있으실까요?
힌트라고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요. 참여자가 적극적일 수 있는 생태계는 바로 그 당사자, 주민 주체의 필요라는 거죠. 그래서 이 당사자뿐만이 아니라 전문가, 행정관리, 정부, 기업 등이 힘을 모아야만 사실은 사회 혁신이 궁극적으로 이루어진다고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에치오 만치니 교수님이 얘기하시는 지속가능한 사회란 결국 이런 혁신이 지역 안에서 벌어지는 것을 얘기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에치오 만치님이 얘기하시는 그 지속가능한 현실적 시나리오로 SLOC라는 것을 제안을 주셨어요. 작고 지역적이며 열려있고 연결된 이란 의미를 갖는 시나리오인데, 공동체 활동에 비춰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하는 일들이 얼마나 그 지속가능한 사회적 혁신에 헌신하는 일들인지 알 수 있었습니다. 공동체 활동의 새로운 비전을 지역과 함께 고민하는 방법론이나 방향 수립이 필요하다고 생각되시는 공동체라면 꼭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은 공동체 활동 경험을 바탕으로 중간 지원 역할을 하시고자 하는 분들이 있다면 이분들께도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두 번째 책은 새로운 사회를 여는 연구원에서 기획하고 윤찬영 님이 작성한 줄리엣과 도시광부는 어떻게 마을과 사회를 바꿀까입니다. 필자이신 윤찬영 님은 언론사, 새로운 사회를 여는 연구원 등 민간 싱크탱크를 거치면서 한국의 국내 혁신 사례를 전하고 그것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실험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국내 혁신을 전한 윤찬영님의 사례를 보면서 저는 더더욱 혁신이 마을 그리고 공동체와 멀지 않음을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제목부터 비범하다고 느꼈습니다. 줄리엣이 지역화폐일 줄이야. 이것을 이해하자마자 무릎을 탁 하고 쳤습니다. 줄리엣이라고 하는 거는 개인과 공동체가 지역에서 생산한 재생에너지를 더 쉽게 관리하고 나눌 수 있도록 돕는 가상화폐입니다. 에너지 단위인 줄에서 따와서 줄리엣이라고 이름을 붙였더라고요. 저는 이 제목부터 비범했던 이 책에 대해서 재밌게 읽었는데 연현님은 어떤 부분이 인상적이셨을까요?
저는 더 나은 세상을 꿈꾸는 30가지의 사회혁신 실험을 이 책이 소개하고 있잖아요. 소개된 내용들이 하나하나 다 흥미로웠고 사회혁신이 퍼져가는 이유를 읽게 된 부분도 참 좋았습니다. 그 책의 일부를 소개해드리자면 이렇습니다. 모두가 디자인하는 사회를 쓴 에치오 만치니 교수님도 최근 사회혁신이 빠르게 퍼져나가는 이유로 두 가지를 꼽았는데요. 하나는 정보통신 기술의 확산과 그것이 만들어낸 사람 간의 새로운 관계, 그리고 다른 하나는 삶의 방식을 바꿔야 한다고 믿는 사람들이 늘어난다는 것입니다. 윤찬영님 글은 이렇습니다. 더 나은 사회로 나아가는 길은 더는 하나가 아니다. 밤하늘을 가득 메운 무수한 별만큼이나 많은 저마다의 답답함을 풀어줄 하나의 길 따윈 처음부터 존재하지도 않았고 존재할 수도 없었다. 답답함을 느끼는 그 누군가가 스스로 답을 찾아 길을 만들어 가야 한다. 밤하늘 별만큼이나 많은 사람들이 스스로 지금껏 없던 답을 찾아 새로운 길을 내려는 흐름, 그것이 바로 사회혁신이다. 그러니까 사회혁신은 세상 사람 모두가 답이 되고 길이 되는 일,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어둠을 밝히는 빛나는 별이 되는 그런 일이다. 이렇게 사회혁신은 시민의 참여로만 완성된다는 얘기가 또 책에 있는데요. 사회혁신은 시민의 일이다. 정도나 방식은 저마다 다르겠지만 어떤 형태로든 시민이 참여하지 않는 사회혁신은 일어나기 어렵다. 시민이 느끼는 문제와 필요를 시민이 바라는 방향으로 풀어내고 채워가는 일이기 때문이다.
참여하는 사람들을 하나로 묶어 사회적 네트워크를 강화하고 확장한다. 이 과정에서 신뢰가 쌓이고 더 나은 공동체 활동이 가능해진다. 이렇게 사회적 관계가 단단해지면 집단 또는 공동체의 문제 해결 역량도 커진다. 이를 사회적 자본이라고 부른다. 이런 내용이 책에 있습니다.
혁신이라고 하는 거는 결국 공동체, 주체의 역량이 얼마나 그 지역에서 성장하고 성장된 역량으로 어떤 것을 해내는가가 되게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아요. 공동체의 역량이 향상되면서 지역의 혁신을 일으켜냈던 사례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추천해주고 싶을 법한 사례를 조금 얘기해 주시는 건 어떨까 싶어요.
네, 지금 우리나라 이제 노인층이 두터워지면서 노인 복지 문제가 많이 얘기되고 있는데 책에서 제시된 그 영국 사례, 그 서클이 저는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 이 서클의 소개 문구가 있는데요. 읽어드리면 이렇습니다. 우리는 모두가 다른 누군가의 해법이 될 수 있다고 믿으며 매일, 매주, 그리고 매달 서로가 일상에서 부딪히는 잡다한 일들을 도우면서 그것을 확인하고 있다. 노인분들 스스로 서로를 지켜가고 삶을 새롭게 일구어가는 문제 해결의 역량을 이분들이 스스로 증명한 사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는 서클에서 조금 재밌다고 생각했던 부분이 복지에 대한 국가의 책임을 인정하면서도 복지를 바라보는 틀을 지역 안에서 바꿔낸 지점이 좀 독특하더라고요. 서클이 약간 지역의 복지라든지 노인분들에 대한 질적인 변화를 도모하는 혁신이었다고 하면 제가 제안드리는 사례는 아주 쉽고 귀여운 사례입니다. 쓰레기요. <laughs> 마을 공동체에서 쓰레기는 참 애증서린 주제인 것 같아요.
<laughs>
지역에서 항상 쉽게 볼 수 있기 때문에 더 많은 거긴 한데 리터러티라고 하는 이제 litter는 쓰레기란 뜻이고 더럽다는 뜻이긴 한데 미국 오클랜드에 사는 제프 키시너라는 분이 딸과 하이킹을 하다가 물속에 함부로 버려진 플라스틱 고양이 욕조를 발견을 하고 그녀의 딸이 이건 여기 있으면 안 돼 라고 말하는 거를 들으면서 이 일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시작 계기도 굉장히 공동체적인 방향이었다고 전 생각이 들고요.
그렇네요.
네, 2016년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일에 뛰어들어서 앱을 만들어서 그간 주워왔던 사진들, 모아왔던 사진들을 위치 기반, GPS 기반으로 해서 해시태그로 올리기 시작했는데 그게 생각보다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이게 단순히 쓰레기통에다가 쓰레기를 넣는 거 말고 지역에 널려있는, 거리에 널려있는 이런 쓰레기들을 찍어서 올리는 것만으로도 누군가의 변화를 촉진할 수 있었다는 점이 저는 공동체에서 할 수 있는 가장 근사한 역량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지역에서 쓰레기 문제를 고민하시는 공동체 활동가분들이 계시다면 꼭 이 리터러티의 프로그램 혹은 사례를 꼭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두 가지 사례밖에 우리가 얘기를 못했는데 사실은 책의 나머지 28가지 굉장히 흥미롭고 우리의 그 아이디어를 촉발시킬 만한 좋은 사례가 28가지나 더 있으니까 꼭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모두가 디자인하는 시대, 사회혁신을 위한 디자인 입문서, 줄리엣과 도시광부는 어떻게 마을과 사회를 바꿀까 등 이 두 권을 가지고 낭독과 소감을 나누어봤습니다. 공동체와 마을에서 혁신이란 아직 발견되지 않은 미지의 대륙인 것 같습니다. 미지의 대륙을 탐험하고자 하는 용기 있는 공동체 그리고 공동체 활동가에게 이번 책을 추천드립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